SUBS 성균관대학교 방송입니다. 달빛 수상. 어두운 밤하늘, 매일같이 달은 빛을 반짝이며 자신의 모습을 드러낸다. 하지만 이 빛은 달의 것이 아니다. 달은 가지고 있는 빛이 없어. 태양의 빛을 받아야만 자신의 모습을 드러낼 수 있다. 그렇기에 우리를 매일 찾아오는 달이지만 그 모양은 항상 다르다. 오늘 속이 꽉 찬 달이 뜨면 내일은 오늘보다 조금 더 작은 달이, 시간이 조금 더 지나게 되면 하늘에 떠 있지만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는 날도 있다. 태양의 빛이 달에 도달하지 못하면 달은 자신을 잃게 된다. 빛이 나지 않아 모습을 숨긴 달은 밤하늘에서 가장 초라한 존재이다. 하지만 한 구석 빠지는 곳 없이 태양의 빛을 받을 때 달은 온전하게 자신의 모습을 밝힐 수 있다. 속이 꽉 차 밝은 빛을 쏟아내는 달은 밤하늘에서 누구보다 아름다운 존재가 된다. 달과 같이 사람에게도 태양이 필요하다. 사람은 달과 달리 그 자체로 빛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자신의 빛을 밖으로 꺼내지 못한다. 이 빛을 완전히 밝히기 위해서는 태양과 같이 빛을 밝혀줄 존재가 있어야만 한다. 그래야만 자신의 모습을 보름달처럼 환하게 드러낼 수 있다.
나의 빛을 꺼내줄 수 있는 존재. 내가 기쁠 때도 슬플 때도 진심으로 날 생각해주는 존재. 이들과 같이 있으면 훌륭한 점은 밖으로 꺼내주고 가리고 싶은 점은 숨겨주기도 보완해주기도 한다. 이들은 나의 가족이기도 친구이기도 혹은 연인이기도 한다. 달에게 빛을 비춰주는 것은 태양 하나뿐이지만 달은 보름달같이 아름다운 모습을 드러낸다. 이처럼 사람도 자신의 빛을 밝혀주는 존재 하나만 주위에 있다면 충분히 멋지고 행복한 삶이 아닐까? 나의 빛을 밝혀주는 이들에게 감사를 전하며 지금까지 스크립터 조혁준, 엔지니어 성민석, 내레이터 황호성이었습니다.